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제가 저녁 때 여기 이 검정 참깨를 심은 곳에 왔습니다. 그동안에 이제 지주도 못 세우고 또 부직포도 못 깔아서 조금 전에 방금 이제 부직포를 깔았습니다. 그래서 원래는 외줄로 심어야 되는데 그냥 여기는 땅도 얼마 안 되고 그래서 그냥 쌍줄로 심었는데, 그 대신 이 가운데 간격은 좀 널찍하게 해놔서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여기는 이제 검정 참깨인데 불로 흑깨입니다, 이게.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 이렇게 이제 요건 좀 늦게 심어서 아직 많이는 못 컸는데 가지가 하나, 둘, 셋, 현재 네 개에다가 원 줄기까지 해가지고 지금 이제 다섯 개가 크고 올라가는데, 이제 요, 요거는 이제 가지를 이제 뭐 세 개, 네 개, 다섯 개 이제 드물게 칠수록 가지를 더 많이 치는데 좀 간격을 좀 총총 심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상태로는 아주 뭐 잎도 깨끗하고 뭐 약도 한 번도 아직까지는 안 줬고 이제 잘 크고 있는데, 이제 앞으로는 이제 오늘 지금 말뚝을 앞에 지금 꽂다 말았는데 큰 말뚝은 아니더라도 좀 가늘은 거라도 한 이 미터에 하나씩 꽂아서 이제 줄을 양쪽에 이렇게 떠줘야 이제 비바람이 몰아칠 때 안 쓰러질 것 같습니다. 이걸 이제 드물게 심을수록 더 이 깨가 이제 잘 안 넘어가고 좋은데, 그래도 또 욕심에 또 너무 드물게 안 심고 그냥 한 뼘 간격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, 삼십 요 정도밖에 안 되니까 지금 이제 깨가 꽉 찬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지주 세우고 그 다음에 이제 끈을 한 두 번 정도 떠주게 되면 예지간한 비바람에서는 좀 견디지 않나 해서 지금 이제 말뚝을 꽂다 말았는데, 그래서 이제 이, 이 검정 참깨는 이제 주로 이제 수확을 해가지고 이제 판매보다는 그냥 이렇게 볶아서 식탁에다 놔두면 먹고 싶을 때 한두 숟갈씩 이렇게 먹어서 꼭꼭 씹어서 먹으면 이제 건강에 좋아서, 많이는 안 심었어도 여기 잘해야 뭐 한 삼십 미터 되는 거 이제 두 고랑인데 양쪽으로 이제 쌍줄로 심었기 때문에 이제 네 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여기는 또 깨도 처음 심는 곳이라 이제 역병이라든지 잎마름병이라든지 이제 그런 게 대사금 같은 게 이제 처음이라 좀 덜 할 텐데, 그래도 이 검정 참깨도 좀 병이 강한 편이라 이제 지금 막 꽃 필라고 지금 이제 꽃이 막 맺혀 있습니다. 이제 앞으로 조금만 더 크게 되면 이제 꽃도 피고 그럴 건데, 제가 볼 때는 지금 이런 상태라고 보면은 그래도 한 일 미터 오십까지는 이제 충분히 크나, 크, 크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여기 밑거름은 뭐 그렇게 많이는 안 했고 그냥 여기 산 밑인데 좀 그늘도 늘고 그래서 이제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싹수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닥에 석회 좀 내고, 내고 용성인비 좀 조금 내고, 붕사 조금 내고, 그다음에 복합비료 조금 내고, 퇴비 한 연하와 푸대 여기다 뿌렸습니다. 그래서 저쪽에는 이제 마가 있고 요거는 이제 가성이 양지 쪽이라 조금 이제 두 그랑을 남겨 가지고 이제 검정 참깨를 심었는데, 저희도 올해 이제 그전에는 요거 한 두 그랑밖에 안 심었는데 검정 참깨가 이제 볶아서 먹어보니까 맛도 괜찮고 그래서 올해는 이제 한 그랑을 더 심어가지고 이제 네 줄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지주 세우고 오늘 이제 부직포 깔면서 여러분께 그냥 검정깨가 이 정도 크고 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, 보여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비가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, 이 깨가 이제 꽃이 하얗게 피고 키도 이보다 더 크고 그러면은 연작한 밭은 잎이 이제 뻘겋게 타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이제 대사금이라 그래 가지고 이제 비가 많이 올 때 이제 뿌리가 막 잔뿌리가 썩고 막 대가 썩고 이래 가지고 이제 역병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미리 예방 차원에서 이제 약을 주시려면은 뭐 리더밀이나 리더참 골드 같은 약을 저녁 때 앞면 뒷면이 다 뿌려주시면 깨도 깨끗하고, 그 다음에 여무는 것도 잘 여물고 역병도 막을 수 있고 대사금도 막을 수 있고 굉장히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 깨 심으실 때는 가능하면은 꼭 장마를 겪어야 되기 때문에 두둑을 너무 낮게 하시지 말고 두둑을 좀 높이 하고 높이 하시고 비닐을 꼭 깔아 가지고 비가 올 때는 예, 조금만 이제 수분이 땅속으로 들어가고 나머지는 똘로다가 잘 배수가 잘 돼야 역병 걸릴 수 있는 것도 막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잎도 이렇게 뿔긋뿔긋하게 막 그렇게 저 점 찍히는 것도 이제 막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꼭 깨끗할 때 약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깨가 이만큼 커서 영글기 시작하면은 흰가루병이 생기는데 이파리에 밀가루 뿌린 거 마냥 하얀 점이 찍힐 때는 이제 흰가루병 시초라고 생각을 하시고 뭐 카브리오라든지 흰가루병 약을 주시면 아주 이 깨가 이제 흰가루병이 안 생기고 이 깨가 쏟아지지 않고 이파리가 깨끗해야 노랗게 단풍이 들어서 이게 잘 유지가 돼야 깨가 통통하게 잘 여물어 가지고 수확할 때 조금만 털어도 막 깨가 쏟아져 나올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. 잎이 병이 들든지 잎이 노랗게 마르든지 빨갛게 마르든지 미리 흰가루병이 싹 생기게 되면 깨가 여무는 게 지장이 많으니까 흰가루병은 가능하면 초기, 초기, 초기에 점 찍힐 때 약방제를 미리 하셔야 더 번지지도 않고 깨끗하게 이파리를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거름을 많이 하신 밭은 내년부터 깨 심으실 때 너무 보이게 심지 말고 한 삼십오, 사십 센티미터를 띄시고 진짜 척박하고 거름기가 없고 거름을 못 하신 그런 밭이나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제 좀 많이 심어야 많이 먹는다, 먹는다고 생각하고 좀 보이게 심었더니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벌써 붙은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이 고랑도 넓고 이 간격도 넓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잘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녁 때 이 지주 세우면서 말뚝도 꽂고 부직포 깔면서 예, 검정 참깨에 대해서 여러분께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